예, 안녕하세요. 라이센티입니다. 예, 항상 자기 개발에 힘쓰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항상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좀 이제 형님들 60대, 70대 이상 형님들이 좀 좋아할 만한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가끔씩 저희 구독자님께서 이제 물어보시는데 본인이 60세가 넘었는데 이런 자격증을 따면 취직이 될지 걱정이다, 따야 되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고민하시기 전에 미리 자격 요건을 좀 갖추고 나신 후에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런 자료를 봐도 일단은 자격이 돼야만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고민보다는 일단 자격증 먼저 취득을 하세요. 취득을 하고 나셔서 찾아보면 얼마든지 좋은 자리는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격을 취득하기 전에 아, 이 자격증 따도 되냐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미리 본인의 이제 자격 요건을 다 갖추고 난 후에 그 후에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예, 그럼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또 그거에 맞춰서 이제 50, 60대, 50대, 60대, 70대까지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좀 나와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노원구 시설관리공단인데 여기에 이제 응시 이제 채용 조건이 떴습니다. 여기 만 18세 이상부터 70세 미만, 예, 1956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50대, 60대, 70대 분까지 형님들도 다 이게 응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조건은 이제 블라인드 채용입니다. 예, 응시지, 거주, 성별, 학력 제한 없습니다. 예, 요렇게 나와 있고 지방 공기업 다 비슷합니다. 공공기관은 이제 요런 법령에 의해 응시 자격 제한이 되지 않은 자 이런 공통 조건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 한번 자세한 세부 사항을 한번 다음 페이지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부 모집 분야를 보면은 이제 야외 체육시설입니다. 예, 시설관리 A라는 그룹이고 2명을 채용하게 돼 있네요. 예, 그래서 계약 기간은 이제 25년 3월 28일부터 25년 말일까지 이렇게 이제 계약 기간 예정돼 있고, 제가 이거는 자세히 확인해 봤더니 이제 계약이 연장이 된다 뭐 이런 문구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약을 이제 올해 말에 연장이 될지 안 될지 그거는 좀 확실하지가 않네요. 이거는 근무해 보면 이제 입사해서 알게 될 것 같고, 일단은 근무 시간은 여기가 이제 교대 근무를 하는 것 같아요. 예, 5시 이렇게 쭉 해서 한 3교대로 주간 및 야간 교대 필수 근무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주말, 공휴일 이런 식으로 좀 로테이션 근무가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야외 체육시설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시설관리공단은 야외 체육시설을 좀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응시 자격을 보면은 공통 요건을 충족한 자, 그리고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한 관련 분야 기능사 이상 자격 소지자, 예, 관련 분야 이제 자격증이 이제 항목에는 기술사까지 있는데, 예, 솔직히 기술사 가지고 계신 분이 이렇게 이런 채용 공고에 이제 지원을 하고 같지는 않고, 기능장부터 보면은 이제 전기 기능장, 예, 그 다음에 기사는 저희가 이제 흔히 갖고 있는 시설 관리에 필요한 갖고 있는 거 보면 전기기사, 공조냉동 기계기사, 전기공사기사, 건축설비기사, 건축기사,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 전기 분야, 뭐 요렇게 응시 자격 있으면 되고, 에너지관리기사 있으면 되고요. 이 빨간 거 제가 해놨습니다. 배관기사 없죠? 예, 담당자분이 이거 좀 잘못 알고 올리신 것 같아요. 배관기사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기사는 요런 항목이 있으면 지원이 가능하고, 산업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저희 또 시설관리의 뭐 항목이 건축설비산업기사, 건축산업기사, 또 소방설비도 전기기계산업기사 있으면 되고요. 에너지관리 산업기사, 예, 요 정도 있으면 지원이 가능하죠. 우리 시설관리 뭐 대부분 이렇게 좀 갖고 있잖아요. 예, 그렇고 이제 기능사, 전기기능사, 공조냉동기계기능사, 그다음 배관기능사, 에너지관리기능사, 뭐 요 정도가, 예, 저희 시설관리인이 갖고 있는 거고, 여기 또 소방설비 기계 이제 기능사가, 요거는 또 소방설비는 기능사가 없죠. 예, 요것도 담당자분께서 좀 잘못 알고 이렇게 올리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시설 정비반이라고 해서 조장을 또 한 명 뽑습니다. 예, 시설관리 B그룹에 속했는데 조장 한 명도, 예, 근무 기간은 똑같고 근무 시간은 뭐 약간 이제 8시에서 17시, 예, 일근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물론 여기에 세부 항목에는 주야간 근무 발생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되어는 있지만 아무래도 조장급이기 때문에 일근 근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응시 자격은 이제 공통요건 충족한 자, 요거는 이따 공통요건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공공기관에 관한 법률에 따라 기관 영선 업무 경력 2년 이상자, 예, 영선 업무라는 것은, 예, 이제 뭐 출입문 문고리를 이제 수리한다든가, 아니면 벤츠를 뭐 의자를 고친다거나 뭐 이런 게 이제 영선 업무죠. 그래서 영선 업무 경력 2년 이상인 자, 이렇게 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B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C그룹도 있습니다. 한번 C그룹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시설관리 C그룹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C그룹은 또 시설 정비반 조원이죠. 그래서 시설 정비반 조장 1명에 조원 2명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무기간 똑같고, 요것도 근무가 똑같네요. 이제 조장이랑. 근데 일단은 이제 주야 근무 가능 이렇게 좀 써 있어요, 문구가. 그래서 이제 기관의 상황에 따라 이제 뭐 기관을 탄력적으로 좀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응시 자격은 뭐 기능사 이상이 아니고 공통 요건을 충족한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총 시설 관리는 5명을 모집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공통 요건 한번 또 확인해 봐야죠. 다음 페이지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예, 공통요건 처음에 봤던 그 페이지네요. 예, 뭐 연령 만 18세 이상에서 70세 미만, 예, 1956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부터 지원 가능. 이게 공통요건이고요. 뭐 블라인드 채용에 따라 성별, 거주지, 학력 제한 없음. 예, 신체, 정신 건강하며 봉사정신이 투철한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용 예정일부터 근무 가능한 자, 예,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에 지방공기업법 제60조에 따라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아니하고 기타 법령의 응시자격 정지 제한이 되지 아니한 자, 뭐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보수 조건을 좀 확인해 봐야죠. 시설 정비반은 뭐 시설물 순회 정비, 아, 이게 시설마다 순회 돌아다니면서 정비를 하는 것 같네요. 영선이랑. 예, 그리고 뭐 예초 작업, 뭐 눈 오면 제설 작업, 뭐 이런 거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시설 정비반 여러 가지 뽑는데 그 중에 또 우리는 이제 시설 정비반과 시설관리, 그리고 사업장 시설 점검, 유지보수, 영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사업장 분리수거 등 환경정비 요 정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수는 최저임금 및 공단 규정에 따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수가 정확히 좀 안 나와 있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고 이제 다른 걸 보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다른 걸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서 계약 기간, 근무지, 공고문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중요한 게 시간의 수당, 외 가족 수당, 자격 수당, 기타 수당의 경우 관련 법령 및 공단 규정에 따라 사유 발생 시 지급. 예, 이게 좀 그래도 마음에 드네요. 이제 근무 시간 외에 이제 근무가 발생하면 시간의 수당이 나옵니다. 이거는 좀 마음에 들어요. 시간의 수당, 가족 수당, 자격 수당 이런 게 좀 별도로 나오니까 이거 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급식 보조비 이게 나오고 복지 포인트 나옵니다. 이거 좋습니다. 이 현금성 복지 포인트. 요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거 그냥 이제 복지 포인트가 아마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올 겁니다. 규정에 따라 정확하게 한 그래도 얼마 나올지는 제가 뭐 감히 좀 말씀드리긴 그런데 예상 좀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요걸로 이제 뭐 홈쇼핑이나 이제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카드로 긁고서 나중에 현금으로 다시 이제 돌려받는 그런 시스템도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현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기간마다 금액이 좀 틀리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얼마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복지 포인트 나온다. 그다음에 4대 보험 가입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채용 방법입니다. 전형은 이제 서류 전형입니다. 1차는. 예, 그러니까 뭐 제가 항상 시험 없는 거 위주로 좀 올리기 때문에 서류 전형이 1차는 되겠고요. 그래서 특이한 게 그냥 적부 판단이에요. 예, 점수 평정이 없대요. 별도의 서류 평정이 없이 그냥 소개 이제 서류를 받아가지고 이 사람이 적격자인가 아닌가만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좀 특이하긴 하네요. 그래서 2차는 면접 심사입니다. 면접 심사인데 보시면은 100점 만점에 이렇게 돼 있어요. 면접이 평균 70점 이상인 자 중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 예정 인원의 2배수 내로 선발. 그러니까 이것도 뭐 합격이 이제 70점 이상인 자를 2배수 내외로 선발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선발하냐? 추첨을 한대요. 그러니까 2배수 이제 70점 이상인 자의 고수적 순으로 2배수를 모은 다음에 거기서 뽑는 순서를 정한답니다. 예, 뽑는 순서를 정해서 그 이제 해당자가 뽑는 것 같아요. 그 뽑으면 거기서 합격, 불합격 이렇게 표식을 보고서 이제 본인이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요거를 이제 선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합격 표식을 뽑은 응시자는 최종 합격 처리. 예. 약간 좀 특이한 이제 선발 방법입니다. 그래서 추첨 당일 미참여자는 최종 합격자 선발에서 제외. 당연하죠. 이게 참가를 해야 추첨을 하니까. 예, 요렇게 좀 특이한 선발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전원 일정, 예, 접수 기간입니다. 예, 지금 3월 19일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제 접수 기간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 한 오늘 수요일이니까 제가 뭐 이제 12시 넘어서 올리면 한 목요일쯤 되겠네요. 아직 한 일주일 정도 남아 있으니까요. 주말까지 좀 이렇게 준비하셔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노원구 이제 근처에 출퇴근 가능하시면 접수하면 되겠고요. 나머지 뭐 이제 일정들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제가 좀 기분이 좋은 게 이제 60대, 70대 형님들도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자리가 좀 나와서 오늘 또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예, 앞으로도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좋은 자리가 많이 올라오니까요. 뭐 자격증 같은 거 미리 좀 준비해 놓으시면 이렇게 좋은 자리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좀 단지 좀 아쉬운 게 뭐 이제 재계약이나 연장 같은 연장이 가능하다, 뭐 1년 단위로 재계약 가능하다, 이런 문구가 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입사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공공기관에 경력 좀 쌓으시고 또 더 좋은 자리 또 뭐 재계약이 안다면, 예, 또 이직하시면 되니까요. 꼭 기회가 되신다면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뭐 지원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요런 이제 흐름이다, 요런 걸 이 채용 이런 흐름을 이런 걸 좀 파악하셔서 자기 개발에 힘쓰면 나중에 좋은 거 나올 때도 참고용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앞으로 좋은 거 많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라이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